자, 바운서가 일단 여러분들 여덟 배라 툭하면 뜰 거예요. 어, 바운서가 아마 툭하면 뜰 텐데 열 개면 아마 바운서 뽑을 확률 제가 보기엔 한 오십 퍼센트 돼요. 예, 뜰, 뜬다 안 뜬다가 아니라 진짜 오십 퍼센트 정도 될 거야. 눈 깜짝할 새 뽑습니다, 진짜로. 자, 눈 깜짝할 새 바운서 뽑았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laughs> 이거 그냥 동네 북이야, 동네 북. 그냥 동네 북이야, 이 총. 자, 개벌룸불 뽑아달라 하시는데 개벌룸불도 뽑아야 돼요, 여러분들. 바운서 동네 북이야. 하나, 둘. 어이구, 라이컨. 어, 좋아요. 어, 라이컨 좋아요. 이분 강화 안 되셨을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아, 강화 안 되셨네. 강화하지 마세요, 라이컨. 하나, 둘. 어, 리퍼. 아, 리퍼 고급이지. 아씨, 깜짝아. 아, 리퍼 보고 난 깜짝 놀랐잖아, 또. 아, 잘 떴어요. 지금 바운서에다가 라이칸에다가 리퍼에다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요거는 솔직히 지금 바운서가 들어가서 그렇지 다 지금 비수기예요, 사실상 보면은. 안 뜬다 보시면 돼요. 지금 또 경매에, 경매도 없고 해가지고, 예, 지금 거금을 막 지른다 이런 건 좀 별로고, 제 생각에는 그냥 바운서 뽑으려고 지른다 하시는 분들만 무독기 사셔야 되지. 자, 계정 한번 점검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야, 어휴 어휴 어이구, 아, 룸블 있으시네. 어이구 어이구, 초월 버프가 없어 이 친구. 초월 개도 없어 이 친구. 자, 안되겠습니다. 일단 바운서라도 뽑아드릴게요. 무조건 뽑아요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그냥 톡 하면 뽑아요. 톡, 톡 하면 뽑아. 이거 나 오늘 현질할까? 오늘 보니까 오늘 잘 뜬다. 여러분들 오늘 잘 뜨는데 나 본캐 현질해야겠다. 어, 존나 잘 뜨네. 하나, 둘, 하나, 둘. 야, 뭐야 이거? 어, 이거 동네 북이요 이거? 어, 나 툭 하면 뜨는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이거 워해머 축하드립니다. 야, 야, 바운서의 워해머 축하드려요. 야, 워해머 떴다. 존나 잘 떴다 이거. 대박인데? 바운서의 워해머 조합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팅팅 튕기면서, 어, 구성, 구성몰이 하면서 괜찮을 것 같은데? 마지막 두 개는? 어?
안되겠다. 이거 현, 본캐, 본캐 현질해야겠다. 너무 잘 뜬다. 매드까지 이거를 설마 설마! 아, 깜짝아. 어, 대박인데? 매드, 워해머, 바운서. 게임 끝났다. 최고급이 네 개예요. 최고급이 네 개. 열 개 깠는데 최고급 네 개. 오늘 손 미쳤는데요? 오늘 안되겠다 여러분들. 본캐 현질해야겠어요 제가 여러분들. 자, 무조건 뽑습니다. 이거 톡하면 뽑아요. 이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보기엔 백 퍼센트예요 그냥 이거 뽑는 거. 예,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 안되겠다 이거. 오늘, 오늘 본캐 뽑아야겠습니다. 안되겠다. 벌써 세 번 연속이에요. 그냥 동네 북이에요. 세 번 연속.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이구, 혈족자 축하드립니다. 뭐 계정에 템은 다 있으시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경매 나오면 뭐 경매 한 오, 육 개월 걸리겠지만 예, 경매 나오면 팔 수 있잖아요. 하나, 둘, 하나, 둘. 바운서 여러분들 오늘 몇 개야? 세 개 대리에서 다섯 개 뽑았어요. 하나, 둘. 안 되겠습니다. 저 못 참겠어요. 저 님들아, 님들아, 저 어떡해요? 저 이러다가 VIP 찍는 거 아닙니까? 가자! 하나, 둘. 어, 혈접자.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필요 없어. 이런 거 필요 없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나 이런 거 필요 없다고. 아니, 아니, 나 지금 이런 거 필요 없어. 제발 부탁이니까 바운서 나와줘. 정말 필요 없어. 아, 진짜야. 진짜 필요 없어. 하나, 둘. 아, 이런 것도 필요 없어. 제발 좀 이런 거 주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니, 혈적에 라이칸에 뭐 크원 초월 파티야? 아, 왜 이래? 아니, 아, 떠요. 한 개의 기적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한 개의 기적 아시죠? 아, 여러분 아시죠? 기억나시죠? 하나, 뜬다, 안 뜬다, 오십 대 오십? 아니, 왜 이렇게 잘 떠? 어? 아, 왜 이렇게 잘 떠? 필요 없다니까. 지금 경매 아니잖아. 왜 그래? 바운스 뜹니다. 뜬다, 안 뜬다, 오십 대 오십이에요. 뜬다, 안 뜬다, 오십 대 오십입니다. 이런 씨발. 아, 미쳤는데요?
안 뜰 수가 없다니까. 그냥 톡하면 뜨는 거야. 진짜 안 뜰 수가 없어. 장담할게.
삼, 사 개월 뒤에 생길지도 모르는 경매를 대비했다고 생각을 합시다, 여러분들. 이만 원만 더 지를게. 이만 원만. 아, 이만 원만 더 지르자. 아니, 뜰 거예요. 왜냐면은, 예, 뜰 겁니다. 떠요. 떠요. 뜹니다.
뜹니다. 아씨. 씨발놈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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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왜 안 떠? 왜 안 떠, 씨발? 왜 안 떠, 씨발? 않습니다. 이걸로 뜰 수 있어요! 탑도끼로 뜰 수 있어요! 아씨, <laughs> 소리가 왜 이렇게 소리가 뭐 이러냐? 아, 아, 지금 안 되는데, 아. 아, 진짜 오반데. 요번에 떠요. 이거 진짜 떠요. 왜냐? 아, 그냥 떠요. 어쨌든 떠. 아무튼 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원래 공짜가 잘 뜨는 법이에요. 공짜가 잘 뜨는 거예요. 와, 깜짝, 아, 씨발, 이런 거 말고 제발 진짜. 아니, 일 퍼센트잖아, 너. 일 퍼센트잖아. 일 퍼센트 말고 팔 퍼센트 뜨자니까? 아, 왜 이래? 오늘 혈족자에다 라이칸에다 왜 이래, 오늘? 얼마 하지? 다섯 개만 삼만 삼천 원? 아, 존나 비싸네. 아, 진짜 제발 다섯 개만 딱 할게요. 이거 안 할게, 이러고. 아, 우리 시청자 계정 해독기 그 대리스에 떴던 브금으로 가겠습니다. 예. 처음 질렀다는 생각으로 갈게요. 예. 전 오늘 현질 처음 한 겁니다. 아시겠죠? 갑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게이볼그 팔 강 언제 나올까요? 일 년 뒤에 나올까?
미나님 후.
아! 아! 우리 형님들! 아, 뚝배기 형님! 아, 씨, 오늘 왜, 오늘 무독기 선물 세 개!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들. 아, 여러분들, 저에게 또 세 개가 리필이 됐습니다. 세 개가 리필이 됐는데요. 자, 여기서 뽑겠죠? 여기선 뽑겠죠? 맞죠? 여러분들, 여기선 뽑겠죠? 자, 여기서 뽑겠죠? 설마 못, 못 뽑겠습니까? 말이 됩니까, 이게? 예? 뽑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감사합니다. 저희 한 개의 모든 걸 걸겠습니다. 해독기도 이렇게 살살 어루만져줘야지 이 친구가, 예, 고맙다고 또 떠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어루만져줘야지 친구가, 예, 해독기도 여러분들 감정이 있어요. 해독기도 생물, 아, 생물, 해독기도 감정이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어루만져줘야지 잘 뜨는 거예요. 오케이? 살살 달래줘야지 바운서 뜨는 거예요. 맞죠? 시벌놈이 한 조를, 한 조를 픽해버리네. 어? 아, 이 새끼들 좀 오냐오냐 해줬더니 바운서 안 뜨고 한 조 떠버리네. 어? 왜 속에서 열불이 나는데? 아, 나 마음.
망치 나가신다.
자, 우리 바운서 뽑아봅시다. 열 개만 뽑겠지, 솔직히. 음, 마지막이에요, 진짜로, 이번에는. 하나, 둘, 하나, 둘. 뜨긴, 뜨긴 떴는데요. 몇 개 질렀냐? 다음 달에 브이아이피인데요, 님들아? 다음 달에. 아니, 이럴 거면 좀 진작 뜨지. 아니, 큰맘 먹고 열 개 질르고 무조건 뽑겠다는 다짐을 했는데 여덟 개가 남았어요. 에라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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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서 두 개. 아니, 이렇게 하면 좀 진작에 뜨지. 아이씨, 큰일 났잖아. 다음 달에 브이아이피요, 님들아. 말이 돼, 이게? 야, 야, 갈래화살인, 갈래화살? 야, 갈래화살. 오, 야, 갈래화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이거 경직이 미쳤는데? 이게 제가 헤드를 아무리 쏴도 이제 안 돼요. <laughs> 야, 이래도 알아서 펴. 야, 야, 총 왜 이렇게 찰지냐? 총 존나 찰진데? 안 되겠다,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이거 바로 가서 이거 실전에서, 실전에서. 안 되겠어, 이거.